안녕하세요. 데일 카네기 인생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의 모든 에너지와 열정을 오늘 해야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우리가 해야 할 주된 일은 저 멀리 흐릿한 무엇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당장 눈앞에 놓인 무언가를 실행하는 것이다. 우리 삶의 모든 성공은 인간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을 다루는 핵심 원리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호감 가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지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는 법이죠. 이 세상에는 사람 때문에 행복해하는 사람보다 사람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행동과 습관이 있다. 우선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거. 사람들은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절대 자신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비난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스스로를 정당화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난은 위험합니다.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자부심에 상처를 입히고 자존감을 훼손하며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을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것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된다는 말이 있듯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했는지 이해하려고 애쓰다 보면 공감, 관용, 친절이 몸에 벨 것입니다. 논쟁하려는 것. 논쟁에서 이기는 것은 어떠한 이익도 가져다주지 않고 오히려 손실만 잔뜩 가져다준다고 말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과 상대가 거의 비슷하게 옳다면 아무리 큰 건이라도 양보하라. 당신의 분명히 옳더라도 사소한 건이면 그냥 양보하라. 따라서 논쟁에서 이기려고 해서는 대신 논쟁 자체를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욕구와 이익을 무시하는 것. 사람이라면 누구나 욕구를 가지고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욕구와 이익을 무시하고 내 것만 챙기려 한다면 사람들은 점차 멀어질 것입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해서 공략한다면 어떨까요? 먼저 상대방에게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키도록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스스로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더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사람들을 내 뜻대로 따라오게 만드는 은밀한 방법에는 좋은 이름표를 붙여라.
상대에게 어떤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당신은 선하고 좋은 사람이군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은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상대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심리적인 의무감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갖게 됩니다. 그건 심리적인 의무감일 수도 있고 자신의 명예를 높이려는 자긍심이 발로일 수도 있다. 따라서 당신의 부탁을 들어줄 기대감이 커집니다. 부탁하라. 사람들은 모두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려고 도 합니다. 이러한 심리를 잘 이용하여 부탁한다면 당신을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당장 당신의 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프랭클린은 후일, 사람은 호의를 받았던 사람보다 자신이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을 더 좋아한다 고 말을 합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라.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이 제안하는 일을 행복하게 하도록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상대방의 자기 자신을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대방이 중요한 사람이 된 것처럼 느끼면 당신의 제안하는 일을 당장 스스로 행복해하며 행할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친구를 만들고 적을 만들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압도적 성공을 위한 세 가지 비밀. 첫째, 사람은 논리의 동물이 아니다. 감정의 동물이다. 자기 자신을 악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선량한 일반 시민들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합리화하고 있다. 범죄자들도 스스로를 이성적이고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이 선하고 합리적이며 옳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요? 아무리 객관적으로 잘못된 행동이라 해도 당사자는 이성이 아닌 감성의 눈으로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타인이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그들을 비난하고 훈계하면 이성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일이 된다. 이에 데일 카네기는 비난이나 비평, 불평을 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다. 비난하기보다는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해 보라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상대와 좋은 관계를 쌓거나 상대에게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입니다. 이때 비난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더 자극하는 행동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차라리 상대방의 입장에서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포용해 주면서 상대가 나를 신뢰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 이성적으로 설득하는 것보다 더욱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둘째, 웃어라. 밝게 웃는 어린아이들을 보면 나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를 띠게 한다. 무표정이나 찡그리고 있는 사람보다는 나에게 미소를 보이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더 호감을 느끼고 쉽게 마음을 엽니다. 데일 카네기는 미소는 나는 당신을 좋아해요. 당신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웃어야 됩니다. 그런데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웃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나를 웃게 해주는 일들보다는 찡그리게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이죠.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을 한다. 행동이 감정에 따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 행동과 감정은 병행한다. 따라서 우리 의지의 직접적인 통제하에 있는 행동을 조정함으로써 우리는 의지의 직접적인 통제하에 있지 않은 감정을 간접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 유쾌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기분을 유쾌하게 만드는 최상의 방법은 유쾌한 마음을 갖고 이미 유쾌해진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다. 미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감정이 들어서 웃는 것도 맞지만 웃음으로써 좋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고 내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당장 웃어보세요. 셋째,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켜라. 인간은 누구나 스스로의 값어치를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인간은 남보다 뛰어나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에게 신뢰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기대하는 바가 클 때 노력을 통해 능력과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생겼을 때 사람은 움직입니다. 다른 사람을 다루는 직업, 특히 동료나 부하 직원과 적극 소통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일수록 타인에게 넌 중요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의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사람을 다루는 핵심 원칙입니다. 당신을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는 무엇인가? 돈, 직장, 상사, 가족, 아니다. 우리를 정말 괴롭게 만드는 주인공은 걱정이다. 돈이 없다. 직장 상사가 꼰대다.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한다. 이런 사실들은 외부 상황이다. 외부 상황이 고통의 원인이라면 같은 조건에서 모든 사람은 같은 고통을 겪어야 한다. 그러나 조건이 같아도 누군가는 툭툭 털고 일어나는 반면 누군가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기도 한다. 이는 고통이 외부 상황이 아니라 우리 내부에서 비롯됨을 보여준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다. 상황에 대한 걱정이 문제, 그러니 걱정을 다스리면 우리가 겪는 문제의 대부분을 다스릴 수 있다. 그렇다면 걱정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 걱정을 다스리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라. 스토아 철학의 대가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우리의 의지를 넘어서는 일은 걱정하지 않는 것이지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평생 안고 살아가는 걱정이 무엇일까? 바로 돈 걱정이다. 대출과 아프면 병원비. 결혼은 할 수 있을까? 평생 한 번이라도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노후의 생활비는 어디서 구하나 등 큰 돈 들어갈 일이 참 많다. 그런데 내 월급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기에 걱정한다. 그런데 걱정한다고 누가 돈 한 푼이라도 줄까? 걱정한다고 해결책이 나타날까? 당연히 아니다. 당장 결혼, 육아, 은퇴를 못하는 문제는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문제다. 할 수 없는 일을 걱정하니 당연히 답이 없다. 답이 안 보이니 더 걱정한다. 악순환이 돌고 돈다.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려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해야 한다. 할 수 없는 일은 할 수 없으니 내버려 둬야 한다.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한다. 당장 돈이 없는데 집을 살 수는 없다. 할 수 없는 일이다. 내버려 두자. 대신 아르바이트를 통해 추가 소득을 창출할 수는 있다. 투자 공부 또한 할 수 있다. 절약도 할 수 있다. 여러분의 친구가 맨날 회사, 집, 회사, 집만 반복하면서 연애를 못해 걱정이라고 말한다. 어떤 조언을 해줄 것인가? 그거 참 걱정이다. 결혼도 해야 될 텐데 참 앞길이 깜깜하다. 나도 같이 걱정하자라고 할 것인가? 아니다. 소개팅을 해봐라. 다이어트를 해라. 스타일을 바꿔봐라. 동호회에 가입해라. 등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관한 조언을 할 것이다. 타인에게 조언할 때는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데 자기 자신에겐 그렇지 못한다. 다른 이들에게 하듯 나에게도 똑같이 하자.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분명히 구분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이 교훈을 완벽히 담고 있는 말이 있어 소개한다. 유니온 신학교의 응용 기독교학 교수였던 라인 홀든 리보 박사가 쓴 기도문이다. 주여, 저를 평온하게 하셔서 바꿀 수 없는 일은 받아들이게 하시고 바꿀 수 있는 일은 바꾸는 용기를 주시고 이 둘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둘째, 바쁘게 살아라. 비참해지는 비결은 자신이 행복한지 아닌지에 대해 고민할 여유를 갖는 것이다. 가만히 앉아 자신의 처지에 대해 생각하면 하나 이상의 걱정거리는 무조건 떠오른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자. 그 걱정 중 정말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걱정이 얼마나 될까. 걱정하느라 정작 해야 할 일은 못하고 정신 건강만 해치고 있는 일이 대부분이다. 무언가에 몰두하면 이내 걱정거리는 잊어버린다. 그리고 걱정 없이 무언가에 몰두할 때 우리는 편안함을 느낀다. 영국의 철학자이자 소설가인 존 쿠퍼 보이스는 이렇게 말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몰두할 때 편안한 안정감, 내면의 깊은 평화, 일종의 행복한 무감각 상태가 인간이라는 동물의 신경을 달래준다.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오면 바쁘게 움직여라. 셋째, 걱정이 없는 것처럼 묻고 기분 좋은 행동을 하라. 걱정이 없는 것처럼 무술하니 연기라도 하라는 말인가? 맞다. 걱정이 있어도 없는 것처럼 행복한 것처럼 웃고 행동해야 한다. 기분이 영 아니어도, 아니 영 아닐수록 웃어야 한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다. 행동은 감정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행동과 감정이 함께 간다. 따라서 의지로 직접 통제할 수 있는 행동을 조절한다면 의지에 통제되지 않는 감정도 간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 기쁨을 잃었을 때 그것을 되찾는 가장 훌륭하고도 자발적인 방법은 즐거운 마음으로 이미 즐거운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우리는 흔히 걱정이 없어야 웃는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가만히만 있어도 걱정거리 하나씩은 무조건 떠오른다. 걱정이 없어야 웃을 수 있다는 말은 아예 웃지 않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니 먼저 웃어야 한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행복하기 위해 웃는다. 몸이 지치고 고단하면 우리는 쉽게 우울해지고 가라앉는다. 마찬가지로 몸이 먼저 즐겁고 행복한 행동을 하면 마음도 행복해진다. 마음을 쉽게 바꿀 수 없다면 몸을 바꾸면 된다. 진정한 행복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을 억지로라도 하다 보면 우울하게 지내는 것이 신체적으로 불가능해진다. 우리는 일평생 걱정과 함께 살아간다. 죽을 때까지 함께 해야 할 이 걱정이 평생 우리를 좀먹게 내버려 줄 것인가? 걱정의 원인들을 제거할 수는 없지만 걱정에 어떻게 대처할지는 선택할 수 있다. 걱정이 커질 때면 걱정을 느낄 새가 없이 움직이자. 그리고 걱정이 없는 것처럼 웃고 행복한 행동을 하자. 이 단순한 세 가지 비결이 지금 당장 당신을 걱정해서 해방시킬 무기이다. 성공 대화론. 사람들 앞에서 말 잘하는 비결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자신 있는 척하라. 행동은 감정을 따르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제로 행동과 감정은 동시에 일어난다. 따라서 인간의 의지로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한 행동을 조절함으로써 우리가 직접 통제할 수 없는 감정을 간접적으로나마 조절할 수 있다. 따라서 용기를 내야 한다면 용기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라. 모든 의지를 그 목적에만 집중하라. 그러면 갑작스러운 두려움 대신 예기치 못했던 용기가 생겨날 것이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비결은 억지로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태도는 우리가 규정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한다. 연설할 때 청중은 우리 손바닥 안에 있다. 우리가 뜨뜻미지근하게 이야기하면 청중도 뜨뜻미지근하게 반응한다. 우리가 수줍어하면 청중도 수줍어한다. 우리가 약간만 관심을 가지면 청중도 약간의 관심만 둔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내용이 진심이라면 그리고 감정, 자발성, 힘, 높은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청중도 우리의 생각에 전염되지 않을 수 없다. 자신감 있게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비결은 자신감 있는 척하는 겁니다. 어깨를 펴고 당당히 서서 시선을 마주치고 당당한 목소리로 진심에서 나오는 말을 하는 겁니다. 워런 버핏이 직접 찾아가 배운 강의가 있다. 그리고 버핏은 이 강의를 듣고 이것만 배운다면 일생 소득에서 50%를 더 늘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말입니다. 성공을 가져오는 건 말입니다. 영업 강의, 인간관계, 업무 지시, 사업 설명 모두 말로 이루어집니다. 말 몇 마디에 취업 승진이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 듣고 싶은 말을 해라. 사업에 대해 이야기할 때 철저히 자기 관심 분야만 언급하는 용서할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른다.
청중 앞에서 말하는 사람이라면 청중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야 하지 않겠는가? 사람들의 관심에 호소해야 하지 않겠는가? 청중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연구해야 한다. 진짜 말을 잘한다는 건 상대가 내 말에 집중하고 공감해서 절로 끄덕이게 만드는 말입니다. 그리고 집중 공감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듣고 싶은 말을 하는 겁니다. 둘째, 시작과 끝이 전부다. 시작을 잘하고 끝을 잘 마무리하라. 중간은 아무거나 좋아하는 것으로 채워 넣어도 된다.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실제로 당신이 준비가 덜 되었다면 굳이 대놓고 광고하지 않더라도 몇몇 청중들은 이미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여전히 모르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왜 그 사실에 주목하게 만드는가? 그런 이야기는 청중을 위해 준비할 시간도 아까웠다고 말하는 것과 다름없다. 물론 사람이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지만 굳이 부족함을 드러내며 말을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강사분이 끝날 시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힘드셨죠? 일과 후에도 이렇게 자기계발을 위해 노력하시는 여러분 참 존경스럽습니다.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기록하지 않는 하루는 흘러갈 시간일 뿐이지만 기록한 하루는 스토리가 되고 커리어가 됩니다. 이렇듯 행동을 촉구하고 감동을 유발하는 클라이맥스를 만들면 잊지 못할 엔딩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작과 끝입니다. 청중이 귀 기울일 수밖에 없는 내용, 상대 이익에 호소하거나 흥미있는 이야기를 던져야 합니다. 그리고 내용 요약, 긍정, 정서, 유발로 이어지는 잘 짜인 클라이맥스로 말을 끝내면 사람들은 나를 말 잘하는 사람으로 기억할 겁니다. 명심하세요. 시작과 끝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셋째, 목적에 맞게 말해라. 강연은 목적지가 있는 항해다. 따라서 해도 위에 미리 경로를 그려 보아야 한다. 아무 데서나 출발하는 사람은 아무 데나 도착하기 마련이다. 강연뿐 아니라 모든 이야기에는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친교를 위한 대화에선 상대를 재미있게 기분 좋게 만들 말을 하는 게 잘하는 겁니다. 강연에는 교훈과 깨달음이 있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편하게 노는 자리에서 훈계질을 하거나 배우러 왔는데 시답잖은 농담, 따먹기만 하는 것만큼 최악이 없습니다. 좋은 말이란 명확한 목적이 있고 그 목적에 맞게 철저히 준비된 말입니다. 목적 없는 말은 허공을 맴돌 뿐입니다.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말은 화살처럼 상대의 내리에 박히고 이게 바로 말을 잘하는 것입니다. 인생 대부분 기회는 말이 결정합니다.
실력을 키워 성공을 만들어갈 우리 구독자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